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4th of June 2025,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엔비디아 and Shift Up and SK 하이닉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새벽에 0.22% 올랐고요. 애프터 마켓에도 0.49% 올랐습니다. 좀 특별한 이슈는 없었는데 트럼프가 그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12시간 휴전을 일단은 발표를 할 예정이고 휴전 이후에 특별한 서로의 움직임이 없으면 종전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일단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식은 나오기 전에 이제 미국장이 진행이 되는 와중에 이란이 미국 기지를 공략했는데 사상자가 없었다 그래요. 그래서 사실상 제한적인 보복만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SK 하이닉스 월요일날 일부 종목들이 좀 급등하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조금 그런 매크로 이슈 때문에 조정받는 양상이었는데 SK 하이닉스는 그래도 0.97% 올랐습니다. 25만 9,500원. 좀 오전엔 마이너스로 출발하다 오후에 좀 플러스로 돌아섰는데요. 일단 SK하고 삼성전자는 미국이 이제 그 중국의 반도체 장비를 공급하는 것을 제한하겠다 이런 발표가 나면서 이제 장비가 들어갈 때마다 미국 장비를 쓰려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아마 중국이 희토류를 이렇게 제한적으로 풀어주는 거에 대한 중국의 희토류를 옥죄면 미국도 언제든지 그런 반격의 카드를 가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 리서치, KLA 이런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 있죠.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우시의 D램 공장이 있고요. 다롄의 낸드 플래시 공장, 충칭의 패키징 공장이 있는데 결국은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계속 갈등 관계가 지속이 되면 우리나라도 점차적으로 중국에 좀 축소를 해야 되는 게 아닐까, 투자 규모의 범위를 한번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프트업, 아는 지인이 좀 요 회사 어떠냐고 좀 물어봐서 좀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영업이익률이 상당합니다. 올해 예상 매출이 2,880억, 영업이익이 2,091억, 영업이익률이 72%고 부채 비율이 뭐 5%대니까 빚이 거의 없고요. CEO가 그 NC소프트 출신입니다. 그래서 일단 히트작 두 개를 갖고 있죠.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게임하고 그다음에 콘솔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 요 게임을 갖고 있고 2013년도에 회사가 시작이 됐고 2024년 7월 유가증권에 상장이 됐으니까 지금 상장된 지는 한 1년밖에 안 됐습니다. 월요일 날은 3.12% 떨어졌는데 중국에 진출도 하고 여러 가지 호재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투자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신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어찌됐든 지금까지 흐름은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근데 이제 공모가 밑으로 좀 내려와 있습니다. 워낙 이제 영업이익이 좋다 보니까 공모가가 워낙 좀 비싸게 좀 책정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